지금 회계개혁과 관련돼서는 지금 상생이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시기였습니다. 제가 말한 상생은 첫째 고객과의 상생, 둘째 회원 간의 상생, 셋째는 감독당국과의 상생, 세 가지 화두로 해서 제가 정견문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. 우리 고객으로 하여금 한국 공인회계사의 중요성, 필요성에 대해서 그 가치에 대해서 충분히 설득을 시키겠다. 그동안의 한국인을 보시면은 기존 파이 하나 가지고 너무나도 싸웠습니다. 저는 기존 파이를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기존 파이를 더 키워서 회계사 업계 영역을 더 넓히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현재 회원간의 상생 중에 가장 핵심인 기존 파이에 불균형이 있다면은 그걸 균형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 공인회계사의 구성요원 구성원의 비중을 볼 때 사십 세 이하가 칠십 퍼센트입니다. 청년 회원들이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여성 회원은 사십 세 이하가 구십 퍼센트입니다. 즉 여성, 청년을 위한 특별한 배려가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여성위원회와 청년위원회를 격상시켜서 앞으로 미래의 주인인 청년들을 위한 새로운 롤모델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.